안녕하세요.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 일요일입니다. 전국 영업용 화물차 넘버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개인 소형 일 점 오 톤 이하 전주와 동일하게 이천구백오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개인 소형 전기차 넘버 이천팔백만 원, 개인 중형 일 점 오 톤 초과 십육 톤 이하 전주와 동일하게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개인 대형 삼천사백만 원, 출애라 오천오백만 원, 덤프오돈 삼천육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 시세는 전주와 동일하고 다음 주 역시 명절이 가까운 관계로 큰 틀에 변함없이 이 시세를 유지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.